네? 가자. 언니.
지금 여기 온 날 중에 제일 더운 날인데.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걷는 사람 둘, 자전거 사람 둘, 그리고 다 뭐 타고 다녀.
<laughs> 그니까. 75,000동.
75,000원.
<laughs>
<laughs>
귀여워.
Can we bring coffee to the boat?
To the boat?
Yes, coffee.
아,
Okay. Which course is the best? 1, 2, 3 course?
Number 3.
Number 3?
Number 3? Number 3 the best? Okay, okay.
3? <laughs>
우리 number 3로 가자 그러면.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Korea.
Korea?
응. 찐식으로.
박시우.
박시우.
Baksiu.
박시우.
박시우.
Come on.
박시우. 박시우. 박시우.
박시우.
<laughs> 뭐야, 뭐지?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우리 너무 앞에 다 가리는 거 아니야?
개무섭다.
문 안 들리잖아.
우와.
Have a good trip.
Have a great trip.
Thank you. <laughs>
Bye bye.
우와. 오.
그런데 저기 저 선생님 두 분은 두 분이서 이거 타신다, 그치?
아무래도 무게가.
Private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지금부터 내가 얘기해줄게.
<laughs>
닌빈은 10세기 딘 왕조 시절에 수도였대. 그 시절에 이 수도로 드나드는 천연 요새 같은 역할을 했대. 여기를 건너올 수가 없으니까.
아,
그래서 이 길은 여기가 이제 왕들도 드나들었던 길이었구나, 통로였구나라는 걸 생각해 보면서 다닐 필요가 있대. 챗 GPT가.
아, 알았어.
응, 알겠지?
내 생각까지 조정하려고 하네.
인공지능 우리 생각까지 조정해. 그리고 여기가 유명해진 계기가 있었는데 스컬 아일랜드 콩 알아? 킹콩?
응.
그 영화 촬영을 여기서 했대.
아, 그래.
응.
응?
다 같이 허리 디스크 걸릴 것 같은데?
이렇게 1km 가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오,
오.
우와.
와, 이런 추월을 어떻게 만들었지?
아, 우리 추월당한다. 무서울래?
추월당한다고? 너 저.
지금 카메라를.
응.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지.
이럴 때가 아니고. 나도 저을래.
진다, 진다. 우리 지금 밀린다.
안 돼. 선생님이랑 같이 맞춰서 붙어.
힘을 합쳐.
따라잡아야지.
따라잡아야지.
어때, 어때?
응. 선생님 조금이라도 쉬실 수 있게 리듬 딱딱 맞춰가지고 해.
야, 저기는 왜 이렇게 빠르냐?
저기는 젊은 분이 하고 계셔가지고. 근데 지금 우리 여기 선생님은 나이가 있으시단 말이야. 연세가 있으시니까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해야지.
지금 여기 할 사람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Oh my God. 내 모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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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예. Come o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진짜
신비롭다, 신비로워.
짱이다 근데 그치?
응.
신기해.
돈 주고 노젓기. 돈 주고 노젓기.
지금 할머니 너무 힘드시니까 우리가 해야 돼.
아, 알았어.
할머니 그리고 방금 식사하시고 오셨대.
어, 맞아, 맞아.
밥 먹고 너무 많이 움직이시면은 체하신다고.
해야지. 우리 그래도 따라잡았다.
나이 드시면. 응. 너무 웃긴가 보다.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어.
그래도 해.
혹시 자리 바꿀래?
어, 여기서 어떻게 바꿔?
어? 여기서 내가 잠깐 일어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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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에?
자리 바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할머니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는 거. 다시 할 수 있어.
자, 시작.
오케이. 시작.
하나, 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Go, 렌!
고렌!
할머니가 우리 응원해 주신다.
Hey, hey, to you.
고렌!
Where are you from?
We're Korea!
코리아.
Ah, Korea.
야. 이제 30분만 가면 끝이야.
웃음만 나와.
<laughs> 아, 너무 힘들다. 어지러워. 현기증 나. 지금 노를 계속 저었더니.
나 진짜.
그리고 약간 여기까지 근육이 아파.
그리고 <laughs> 나 손이 너무 떨려.
아, 근데 젊으신 선생님들도 많이 계신데 너무 어르신이잖아. <laughs> 너무 반칙 아니야?
그리고 진짜 우리 열심히 저으면 안 저으시.
지금 우리가 못 참는 거 세 개가 지금 겹쳤어. 봐봐. 어르신한테 지금 우리 일 시키는 거랑 추월당하는 거, 그리고 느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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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린 안 되지. 갈까?
아니, 조금만 있자.
여기. 여기, 여기.
그런데 이 코스가 제일 좋다 그랬는데 일단 이유는 모르겠어. 좋긴 해.
아니, 뭘 봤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어지러워가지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거의 다 왔겠지?
이제 다 왔을 거야. 사진 찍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끝인가 봐.
조금만 더 노 저으면 집에 갈 수 있어, 우리. 자, 잡아보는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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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한국 경쟁 없이 못 살아.
야, 잡았다.
경쟁 유전자. 골렌.
어때? 노 젓는 체험?
이게 보트 체험이 아니라 노젓는 체험이 될 수도 있어요.
노젓기 체험이야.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또 많이 계셔가지고. 아, 근데 젊은 분들도 참 많고 그렇다.
그니까 여기 오니까 여기 젊은 요정들 모여있네.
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희는 또 granny 당첨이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래도 할머니가 표정이 좋으시니까 됐어.
좋지! 나라도 좋아.
됐어, 됐어. 이제 집에 가.
가자, 가자, 가자.
진짜 3시간 노젓고 3시간 노젓고 왔다 이제.
이제 일정 끝.
응.
여기가 너무
오후 1시 일정 종료 선언.
종료.
<laughs> 야, 술이나 먹자. 가보자.
출발, 출발. 아, 시원하다.
조금 느리긴 하지만 괜찮지?
아, 엄청 빨라서 좋아.
그치?
엄청 빠르지. 자전거 타고 갔을 땐 진짜 엄청 힘들었잖아.
맞아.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완전 롤러코스터지.
<laughs> 오늘 또 잘 집이 없다. 또
숙소가 없어. 빈민.
닌빈에 갇힌 빈민. 아니, 라오스는 가긴 가야 돼. 근데 이제 닌빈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갇히겠어.
라오스 꼭 가야 돼?
응? 라오스 꼭 가야 되냐고? 라오스 가야지. 우리 재외국민 투표하러 가야 돼.
다시 가봅니다.
다시 가봅니다. 여기 너무 좋은 곳인가?
여기 약간 너무 그런가? <gasps> 너무 좋은데?
찍고 있지 지금. <laughs> 우리의 거지 같은 모습.
어.
<laughs>
아니, 여기 너무 과해.
우리 지금 <laughs> 기 눌리는 거 찍혔지? <laughs> 아니.
<laughs>
Are you 아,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 우리에게는 주어지지 않는 그런 옵션이네.
그러네. 강아지야.
어머.
어머머, 발목 조심해. Excuse me.
Excuse me. Hello.
Hello.
How much is one night if we book here? Is it cheaper than Agoda?
Yes.
Yes.
Yes, I will cheaper from you on 10%.
아, Come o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여기 와야겠네.
지금 홀라당 홀라당 홀렸어 나 지금 사실.
완전.
그런데 다른 숙소.
근데 너 발 때문에 좀 걱정돼. 우리는 오락가락을 많이 하니까.
Don't worry.
괜찮아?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저기 왼쪽에 트럭 뒤로 골목 하나 있거든.
사고가 났습니다. <laughs> 오토바이 사고가 결국 나고 말았습니다. 옷 입은 김에 자숙 선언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뭔데? 오토바이 사고가 났습니다. 시동을 끄고 내렸어야 됐는데 그냥 내렸더니 마법의 양탄자처럼 오토바이가 앞으로 갔습니다.
오토바이를 내팽개치고 오토바이는 앞으로 날아가 버리고 <laughs> 본인도 같이 날아갔습니다.
오토바이도 저도 함께 날아갔습니다.
<laughs> 자숙 바지락도 락이다. 오토바이는 멀쩡하고 그리고 사고 유발자 본인의 다리는 조금 까졌으나 그래도 큰 탈 없이 오토바이 첫 경험이 끝났습니다. <laughs> 오토바이를 타본 지 <laughs> 약 10초 만에 <laughs> 사고가 났습니다.
다시는 안 타.
그래도 그만하길 다행이다. 아. <laughs> 빡시우를 먹겠습니다. 빡시우 점수 드릴게요.
빡실 점수 주세요.
5점 만점에
5점?
아니, 이 정도면 10점.
빡실은 다 약간 후하네, 점수가.
에이그, 사고나 내고 놀래가지고.
짜라.
Sisterfield.
밖에는 자리가 없는 것 같지? Table for two? Yes. 근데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어느 나라인지 알 수가 없다. 응. 한국인은 확실히 없고 베트남 사람도 너무 없어.
맞아. 완전 다 외국 사람들이야.
골목길에 나가야지 사람들이 계셔. Smashed. 두드려 팬 아보카도 토스트가 4,500원 정도? 그리고 mushroom medley. Mushroom이 메들리를 부르는 토스트는 5,000원 정도? 아, 여기 있네. 내가 좋아하는 거. Homemade pork sausage bacon roasted tomato. 소세지 베이컨 들어가는 거 여기 있네. 아, 좀 우울할 뻔했다.
Sunday trip?
어. 나 Sunday Trip 먹을래. 이거 7,500원. 아니, 한 8,000원?
그래.
Thank you.
<laughs> 좋아.
Yes.
박시우. 1일 2 박시우 하는 사람이 어딨어.
1일 3박시우.
아이씨.
박시우를 꼭 드세요. 진짜 박시우가 더 맛있어요. 그 콩카페에 가시지 마세요. 콩카페가 제일 맛없어요. 콩카페랑 하일랜드랑 스타벅스가 제일 맛없고, 그 아저씨들 많이 계신 카페가 담배 냄새 폴폴 나는 카페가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아니야, 좀 달라.
달아서 그렇잖아.
아저씨들 계신다? 믿고 들어가세요. 리뷰가 안 좋다? 믿고 들어가세요. 박시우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뷰 따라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Thank you. 우와, 밥 질렸다, 밥 질렸어 지금.
Thank you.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 스티커 리필.
우와, 대박이다. 제가 좋아하는 거는 고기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볼래요? 고기, 스테이크 같이 생긴 거 고기, 튀긴 거. 아침 식사에 고기와 튀긴 거를 빼고 먹는 거는 좀 그래요.
Yeah.
Come on!
까만.
먹어볼게요.
네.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어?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진짜지?
그냥 파인애플 먹는 것 같아. 완전 맛있다.
5점 만점에 30점? 정말 맛있다. 아, 왜 이렇게 나 있는 데만 거지같이 나오냐? 초록색으로. 이유를 알았어. 하늘에 물고기가 있어. 여기서 우리 저녁에 스테이크 먹을래?
아니.
5만 원이면은 ribeye랑 다 먹을 수 있어. 엄청 싸.
아니, 350원짜리 맥주 먹으러 가야지. 350원짜리 맥주 먹으러 가야지.
350원짜리.
생맥이 350원이잖아. 350원짜리 맥주 먹으러 가야지.
두둥 두둥.
도합 700원의 맥주다.
도합 700원. <laughs> 왜? 뭐야, 여기 뭐 이상한 거 묻어있어. 이게 뭐야?
너도?
어, 나도. 이런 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 뭐 이게 뭐야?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게 뭐지?
아니 근데 컵에 뭐가 묻어 있었나 봐.
이런 까만 게 묻어있어.
맥주는 맞지? 맥주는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잖아. 근데 350원이라 나올 수 있어. <laughs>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어, 컵에 묻어 있었어 나는. 아, 그니까 이게 local beer가 설거지 좀 제대로 안 한 다음에 세제맛 나는 것 같아. <laughs>
그럴 리가.
약간 익숙한 맛이 난다고. 너무 구수해.
보리차 같아.
그치? 여기 땅콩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땅콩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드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엄마처럼 모든 걸 잘 드시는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 우리 배탈 나는 거 아니겠지?
내일 조심해서 먹으면 돼. 내일은 싹싹 익힌 거.
근데 진짜 희한하게 동남아시아 밥은 영양가가 별로 없는 게 느껴지지 않아?
약간 그 찰기가 영양가야?
찰기가 영양가냐고?
잘 모르겠어서 그래. 왜냐면 찰기가 없다고 느껴지니까. 그럼 그게 영양가야?
아니, 찰기는 찰기. 영양가는 영양가지.
근데 영양가까지 어떻게 느끼죠?
아니,
<laughs> 미안, 나 잘 이해를 못했어.
아니, 아니, 봐봐.
미안, 미안해.
아니, 약간, 어?
응?
약간 찰기가 없잖아. <laughs>
응?
찰기가 없는 이 느낌이 영양가가 없게 느껴진다고. 에? <laughs> 찰기가 영양가네.
내 말이 맞네. 야, 찰기가 영양가네. 그만해. 이게 뭐야?
무슨 브랜드?
Thank you.
어, we ordered two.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잘못됐다.
야, 개판이다, 개판. 손에는 숯검댕이 묻고 맥주는.
아니, 아니, 두 개 시켰는데 두 개씩이 왔네?
근데 오히려 좋아.
어차피 먹을 거니까.
벌써 배불러? 나약한 소리 하지 마. 배불러서 다 못 먹고 <laughs> 17,000원 내고 가요.
가자, 가자.
야, 10잔 먹겠다고 했던 애.
20잔 먹겠다고 했던 애가 너잖아.
가자. 우리 지금 어? 어디 갔지? 근데 설마 우리 두고 가진 않았겠지? 우리가 여길 너무 오래 둘러봤을까?
우리 언니 두 번 썼나? 어떡해.
그 신혼부부도 어디 갔어?
신혼부부가 없어. 근데 나 신혼부부 그 뒤에 리본밖에 생각이 안 나.
그니까 근데 이걸 노저어주시는 선생님 얼굴을 우리가 못 알아보겠어.
잃어버려. 어떡해. 그때 어떡해.
어디 가셨지? 아니, 아니 신혼부부도 없어졌어?
부부 없어졌어.
아, 잠깐만, 진짜로 우리 선생님 어디 가셨지? 지금 사람들 여기 다 갔어. 이제 저래.
어떡해.
어떡해. <laughs>